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이 어느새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효심과 함께 의천빌라에 인사를 갔던 태호는 선순에게 홀대를 받고 쫓겨나다시피 집을 나서게 되는데요. 선순의 예의 없는 행동에 화가 간 효심은 선순과 크게 싸우고 선순은 나름대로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됩니다. 엄마 때문에 태호와의 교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효심. 태호는 효심이 결혼을 단념하려 하자 그녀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며 설득을 하는데요. 태호의 믿음직한 모습에 효심은 잠시 흔들렸던 마음이 돌아오게 됩니다. 한편 미림은 연기 연습이라며 술김에 효준에게 입맞춤을 하게 되는데요. 이를 의식한 두 사람은 이후 좀 더 깊은 사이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가 하면 효도는 숙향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계속해서 설득을 시도하는데요. 숙향은 효도가 그럴수록 더욱 울화통이 터질 뿐이었죠. 그 가운데 태호는 효심을 갤러리로 데려가 부모님에게 인사를 시키게 되는데요. 같은 시각 명희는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고 이 사진들을 포섭하기 위한 밑작업을 시작합니다. 앞으로 펼쳐질 명희와 태호의 재회가 너무나 기다려지네요. 그리고 명희와 깊은 인연이 있었던 효심의 반응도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